엔하 엘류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놀이공원 타이쿤인데요. 오늘은 바로바로 제가 쉬는 날이라 가지고 한번 돈은 안 내고 한번 여기는 엔륜월드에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이걸 만들어야죠. 됐다 하고 어딨냐? 아, 길을 만들어야지. 이렇게 하고 먼저 여기다 하고 한다. 대기줄. 됐다. 다시 제작. 9달러 말고 꿈과 환상의 말코스터.
일단 이걸 노란색. 이건 초록색. 기본으로 하자 그냥. 다시 제작. 나 오늘 쉬는 날 맞나? 열기. 끝. 가장 먼저 타봐야 되는 것. 꿈과 환상의 말코스터. 아참. 또 다시 제작에 들어가. 왜냐고요? 이 울타리를 제거해야 돼. 아, 됐다. 이제 드디어 쉬는 날. 직원 0명. 손님들 오세요. 손님들이 와야지. 두 번째 롤러코스터예요. 손님들 오세요. 두 번째 롤러코스터예요. 손님들 오세요. 두 번째 롤러코스터예요. 아, 여기서 타요. 멈추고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꿈과 환상의 말코스터. 와, 탄다.
올라간다. 올라간다. 드디어 꿈과 환상의 말코스터. 저 내려갈래요. 무서워요. 멈춰주세요. 근데 별로 안 무섭네. 역시 어린이용 롤러코스터. 아니다. 어린이용은 아닌 것 같네. 캠프파이어. 끝. 아, 손님이 너무 많다. 와, 너무 좋다. 멋진 놀이공원. 도전과제. 와, 별 3개다. 도대체 뭐가 잠금 해제된 거지? 아, 이건 좀 잠금 해제되지. 아, 이것도. 아, 무슨 롤러코스터만 잠금이 돼. 얘 잠금 해제됐고. 얘 아니고, 얘 아니고, 얘 아니고, 얘 잠금 해제됐고, 얘 잠금 해제됐고, 여기 드라켄 잠금 해제됐고. 아, 이건 너무 커. 재미도 없어 보이고. 또 수중 놀이기구에 이게 잠금 해제됐네. 이건 뭐야? 별 재미도 없어 보이는 거지. 17,000달러나 해? 쉬는 날 맞나? 겨우 롤러코스터 한 개 타보고 벌써 8분이나 지났어? 만드는데 8분이 있었단 말이야? 쉬는 날 맞아? 배고프다. 하늘식당 가야지. 내가 11,000달러나 하면서 만들었더니. 하늘식당 뭐 사 먹을까? 역시 버거지, 버거. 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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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 피자. 또 목마르니까 딱 여기 쉐이크 주세요. 쉐이크. 슬러시, 슬러시. 앉아, 못 앉음. 와, 배부른가? 마지막으로 이 자이로 스윙 아니죠. 플라이스비. 난 사장이니까 새치기. 먼저 타는 클래스. 막판. 와, 재미없다. 점. 손님 134명? 와, 이건 좀 새로운데? 134명? 133명? 와, 대박. 내 최고 기록이 122명이었는데. 깼다. 134명. 대박, 대박. 이게 지금 내 놀이공원이다. 보았나? 나의 놀이공원을. 흑흑. 아, 꼈다. 야, 꼈다. 낀 채로 마무리. 아, 안 꼈구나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손님 135명, 136명, 137명 돌파. 휴일인가 휴일이 아닌가 헷갈리는 이 롤러코스터 만들기엔 타보기 휴가 맞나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!